자연과 계시 시리즈 사. 성경이 사실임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은 훌륭한 책이지만 하나님의 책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람의 말로 표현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표현이 거의 사천 번 기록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에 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일. 성경은 역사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책입니다. 성경의 첫 번째 책 창세기는 낙원의 정원에서 시작됩니다. 그 정원에는 선과 악에 대한 지식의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천오백 년 후에 기록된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낙원을 언급하며 이야기를 끝맺습니다. 창세기에는 정원에서 흘러나오는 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에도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강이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이어지는 황금줄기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을 구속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는 이 모든 것이 실제의 사건들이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러나 아무도 고대의 과거에 일어난 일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것을 직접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증거를 제시하는 것뿐입니다. 천년, 이천 년, 삼천 년 전에는 비디오, 티비, 카메라 또는 휴대폰이 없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옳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성경의 증거는 고대 문서의 사본에서 나온 자료에 근거합니다. 우리는 학창시절에 플라톤에 관해 읽었습니다. 그리고 고대 그리스 문학 호머와 그의 일화에 대한 이야기도 읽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인물들이 역사적인지에 관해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죽은 지 천 년 뒤에 만들어진 사본들이 그에 관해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본들은 모두 합해서 단 열 개에 불과합니다. 플라톤이 죽은 지 천삼백 년 후에 만들어진 것이 그에 관한 가장 오래된 사본인데 현재 남아있는 것은 단 일곱 개에 불과합니다. 호머의 일리아스는 현존하는 고대 그리스 문학의 가장 오래된 고대 텍스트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관한 가장 오래된 사본은 그가 최초로 그것을 쓴 후 오백 년이 지나서야 발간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십시오. 신약 성경에만 보더라도 오천삼백 개 이상의 헬라어 사본이 존재합니다. 그것 중 최초의 것은 요한계시록이 작성된 지 불과 삼십오 년 만에 처음 출간되었습니다.
사해 두루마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구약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의 성경의 단편들은 이 두루마리에서 발견되었으며 그것들의 기원은 기원전 백오십 년경의 것들입니다. 그것은 구약의 마지막 사건이 발생한 지 불과 이백 년 후에 기록된 것들입니다. 이 사본들을 모두 합한다면 오늘의 성경 판본과 비교했을 때 대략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에 이릅니다. 그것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고대 텍스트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많은 분량입니다. 이. 성경은 과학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책입니다. 성경은 과학서적이 아닙니다. 그러나 현대 과학의 많은 원리들이 성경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과학자들은 바람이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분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지구의 중위도 지역의 편서풍은 언제나 한 방향으로 불기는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바람의 방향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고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히 그것을 지적했습니다. 바람은 남쪽으로 불다가 북쪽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고 저리 돌다가 불던 곳으로 돌아간다. 고대의 의사들은 손을 잘 씻지 않았고 그로 인해 많은 환자들이 의사를 만난 후 죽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의사들은 항상 흐르는 물에 손을 씻어서 모든 세균이 완전히 씻겨졌는지 확인하라 라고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레위기 십오 장 십삼 절을 보십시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나아서 정하게 되려면 이레 동안 기다렸다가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목욕을 하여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정하게 된다. 삼. 성경은 예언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책입니다. 성경의 삼십 퍼센트는 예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예언 중 어느 것도 거짓으로 판명된 적이 없습니다. 성경의 모든 예언은 매우 구체적이고 세밀합니다. 구약 성경 안에만 이천 개가 넘는 예언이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다른 책에서도 이처럼 많은 예언을 볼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삼백 가지가 넘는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감리교회의 위대한 설립자인 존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에게서 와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영이다. 그래서 나는 단 한 가지를 알고 싶다. 그것은 천국으로 가는 길이다. 그런데 하나님 자신이 그 길을 내게 가르쳐 주셨다. 그는 그 길을 그의 책에 기록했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 이렇게 기록한다. 주님, 그 책을 내게 주세요. 그리고 내가 그 책의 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궁극적인 진리로 선언하셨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